한 번 더 성장할 수 있어서 갈급함으로 나왔다는 미스터트롯 시즌 투. 안녕하세요, 브이채널입니다. 유명한 인물들은 다 우승부에 모였다. 끝없이 도전하는 그 모습, 미스터트롯 투. 정말로 미리 만나보는 미스터트롯이었습니다. 우승부 심사에서 너무나 놀란 마스터들이 기대가 많고 실망도 많았다며 그래도 우승부이기 때문에 기대해볼 만한 미스터트롯 투입니다. 또한 우리 박서진 가수님 많이 떨고 있는데요. 정말 어떤 또 감동을 주었는지 눈물바다가 또 된 모습이 영상에 포착되었습니다. 우승부 미스터트롯에 정말 난리가 났다라고 말할 수 있는 우승부, 네, 본방사수 십이월 이십이일 목요일 기다리겠습니다.
어.
어떻게 검증하러 나온 사람들 얼마나 많았으면 부서가 하나 생기고 그러니까.
<laughs>
거기 안에서도 사건 사고가 지금 많이 나와요.
안녕하세요. 저 봐. 저 뭐 포스부터 다르잖아. 애들이.
어우, 잘생기셨어.
아, 한 분이 아니고 웬만한 트롯 오디션 우승자들이
드디어 드디어 올 게 왔다.
어머, 웬일이야.
드디어 올 게 왔어.
어떻게 보면 최고의 오디션 프로그램 아닙니까? 미스터트롯 투가. 제가 일 등 했다고 해서 뭐 대스타가 된 것도 아니고
그 트의 민족이라는 프로그램에서 우승을 했던 안성준입니다.
양날의 검인 것 같아요. 딴 데서 저 정도 했는데 어, 지금 무대에서 이거밖에 못해? 라고 기준치가 많이 높을 수도 있는데
좀 다 다른 것 같습니다. 제가 쓴 왕관의 무게는 어, 저의 성장 가능성을 봐주시고 주신 왕관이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솔직히 탑 세븐 안에 들어서 같이 이렇게 동료들이랑 콘서트도 다니고
생각보다는 그렇게 너무 대중들의 관심을 못 받은 것 같아서
아, 아쉽지만 탈락자가
오디션이 쉬울 것 같아? <laughs>